어휴.
어, 미안합니다.
아, 아닙니다. 아니.
괜찮습니다.
그런 건가?
오른쪽에 있는 건가 봅니다.
내려볼게요.
<laughs> 주유구를 이건가? 아닌데 K 트렁크인데.
주유구가.
아, 이거 아니야, 이거? 어, 열었다.
어, 열렸어요, 열렸어요.
나 진짜 궁금해. 주유구 버튼처럼 생긴 게 하나도 없어.
아니, 눌러서 열, 열려서 열었어요.
아니 근데 여기서도 여는 게 있을 거 이게 할 거 아니야.
있을 거야, 아마. 그지?
어. 주의하세요, 언니.
어, 정전기 방지 패드.
이게 시력 버튼.
어.
휘발유.
휘발유.
휘발유. 좋아, 좋아, 좋아.
잠시만. 어. 어, 노란색 줄, 노란색 노즐을 들으래.
노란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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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란색.
노란색, 이거 노란색이요.
제가요?
어.
네, 너가요.
끼고 저거 끼고 장갑 끼고
이거 끼고요.
한 손에만 끼면 되죠?
장갑을 끼는 이유는 뭐예요? 기름 묻을까봐?
기름 묻을까 봐.
아.
그 넣다가 그냥 빼면 안 되고 딸깍 소리가 나요.
빰빰빠밤.
다 들어가면 그때 빼야 돼요. 안 그러면은 기름 막 쏟아져.
알았어요. 오케이.
오케이.
오! 그치?
이제 go go 그냥 go go 따라가서 내 Remove slowly.
가자, 가자. 이게 뭐야?
문 어떻게 여는 거야?
됐다.
주유 손잡이에 레버를 놓았다가 다시 당겨서 주유해달래.
아하 아.
꽉 꽂아요. 꽉 꽂아요.
된 거예요?
신기해.
어.
어.
지금 너무 그래, 그래.
팔 리터, 십일 리터, 십이 리터, 십삼 리터, 십사
어. 어, 늘상, 하, 늘상 하던 사람인 것처럼 해봐.
어,
리터,
어,
어,
해, 하, 차, 차.
그거 같아. 미국 엘에이에 오픈카,
어.
자, 유진 씨 이제 곧 빼야 돼요.
오픈카 느낌.
곧 빼야 돼요.
그렇지. 어. 됐다.
오케이.
깔끔하다, 깔끔하다.